오늘은 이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내산에서 이십 일간 준비하고 그 다음 이제 광야로 들어서서 가나안 땅을 향하게 되는데 삼십팔 년 삼 개월까지 삼 개월 십 일 소요되어진 것을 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장 십팔 절까지 기록이 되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온 곳이 어디냐면 바로 모압 평지 앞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에서도 일련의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이스라엘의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게 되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해 주소서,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했더니 시혼이 용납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강 근처까지 점령했다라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 아모리 족속입니다. 이 아모리 족속은 어, 원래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어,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이미 약속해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이 아모리 족속은 서로 사신을 보내고 싸우지, 에돔이나 이렇게 그 형제들처럼, 형제 국가들처럼 사이좋게 서로 주고받고 해서 어떤 사신의 관계를 할 것이 아니고 쳐서 없애야 할 그런 족속으로 명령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워낙 모세에게 협력하지 못하니까 모세가 화친을 맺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일 절에 보면 에돔 족속은 진멸하지 말라고 될 수 있으면 화해하도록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나 가나안 일곱 족속 중 이 아모리 족속은 반드시 무찔러야 할 그 죄악이 아주 많았기 때문에 없어져야 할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에 전쟁을 해야 되는데 화친을 하려고 했다. 이것부터가 시작이 좀 잘못되었죠. 자, 뒤에 가보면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면 모세가 야셀을 정탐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았다 기록이 되어 있고, 삼십삼 절에 보면 바산까지 점령을 하는데 바산길로 올라가 바산의 왕 옥이 아드레이에서 싸우려고 하는지라 이에 그의 땅을 점령했다 라고 해서 삼십오 절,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모압 평지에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드디어 모압 평지에 도착하게 된 겁니다. 도착했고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크게 번민하게 되었는데 그때 왕이 발락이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모압 땅으로 들어오자 이제 엄청나게 고민을 해서 사 절에 보면 미디안 장로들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자, 미디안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가 있었고 그 그두라의 네 번째 아들이 바로 미디안이었습니다. 이 미디안은 지금 여기가 이제 사해고 이쪽에 보면 이제 이제 시내산 평지가 있는데 시내 이쪽에서 이제 미디안이 살고 있었죠. 이 미디안이 이쪽에서 살고 있는데 모압 땅 앞에 상당한 많은 미디안 사람들이 모압에 흡수, 이렇게 흡수되어서 함께 살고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이 미디안 왕이, 아니 모압 왕이 미디안 제사장들에게 이 문제를 의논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소가 풀을 뜯어 먹는 것 같이 다 뜯어 먹겠다라고 했더니 이 미디안의 제사, 그 장로들이 누구를 소개해 주냐면 저 위에 보면 이제 하란이 있고 야곱의 삼촌이 있었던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누구를 소개해 주냐면 브올의 아들 발람이라고 하는 이 주술가 한 명을, 복술가 한 명을 소개시켜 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브볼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그랬대 메소포탐 유브라테스강 그 상류 어, 지역에 살고 있는 이 복술가 한 사람을 부르게 되어서 추천을 받게 됩니다. 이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름 자체가 탐욕스러운 자, 파멸하는 자 이런 뜻을 갖고 있을 만큼 그 주술을 하게 되어지는 그 주술 내용이 저주의 내용이 주로 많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사람입니다. 자, 육 절에 보면 나를 위해서 이 백성을 좀 저주해달라 발락이 발람에게 요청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칠 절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발람에게 이르러 팔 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하면서 이 발락이 대답을 하고, 그때 십이 절에 보면 일 차 요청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을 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발람에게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십오 절에부터 삼십오 절까지 다시 이 차 요청을 하게 되어지는데, 발락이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가지고 아무것도 꺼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십팔 절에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핏 보면 우리가 참 선지자의 모습처럼 보여지나 뒤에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밤에 이십 절에 보면 발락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일어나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왜 하나님이 함께 가라고 했을까? 이미 발람이라고 하는 이 거짓 선지자 안에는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냥 가라고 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발람이 이십일 절에 아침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갔습니다. 갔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 때문에 가지 못하고 어, 방황하니까 발람이 나귀를 채찍질하는 장면이 등장하고, 다시 이십오 절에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대고 짓누름에 발람이 다시 또 채찍질을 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랬더니 이십칠 절에 나귀가 발람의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에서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게 되어지고, 이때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자, 말 못하는 짐승이 선지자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발람에게 뭐라고 하면, 당신이 무엇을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세 번이나 나를 때리느냐 이렇게 말하니, 발람이 자기가 나귀하고 대화한지도 모르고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칼이 있었더라면 너를 죽였을 것이다 이렇게 나귀하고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눈을 밝히 보이셔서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지금 네가 생각하고자 하는 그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았다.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않았더라면 너는 죽었을 것이다. 그러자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한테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나는 돌아가겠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부터 이십삼 장 십이 절까지 다시 발락이 발람 거짓 선지자에게 온다함을 듣고 삼 차 요청하는 장면이 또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이 사십일 절에 보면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바알의 산당의 오름에 바알신을 모시고 있었고, 자, 이십삼 장에 하면 발람이 발락에게 요구하기를, 이 선지자가 이 모압 왕에게 요구하기를, 에, 아모리 왕에게 요구하기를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라고 제사를 준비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제사. 자, 이것을 잘못 해석하면 이제부터 굉장히 이제 헷갈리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자, 이때 제사를 이제 지내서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즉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나 다 당신에게 그 이야기를 하겠다. 그랬더니 오 절에 아니나 다를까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을 말씀해 주시는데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하라 하시면서 발람이 예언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러면 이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하고 같은 제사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이십삼 장 오 절에 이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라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는 무슨 제사였냐면 저주의 제사를 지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전혀 내용이 다른 저주의 제사를 발람이 준비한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 저주를 하고자 하는 것을 복으로 바꾸셨는데 칠 절에 예언을 보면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라고 나와 있는데 그 예언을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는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는 자를 어찌 꾸짖으리야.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그러니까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에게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한다 라고 하면서 불만을 토하고 다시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다른 곳으로 가서 보자 그러면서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자, 모압 평지에 비스가산이 있었습니다. 비스가산. 이걸 아바림산이라고도 하고 나중에 이 비스가산에서 모세가 죽게 되는데 거기에 이 발람 선지자를 또 데리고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는데 거기서 또 한번 당신이 번제를 드릴 것을 준비해 달라 이렇게 하면서 또 저주의 제사를 준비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발람이 또 예언을 하는데 십팔 절에 보면 이제 십구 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이렇게 또 예언을 하게 됩니다. 자, 이십삼 절에 보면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다. 자, 자기가 뭐라고 그러냐면 제사를 지내면서 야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할 점술도 없고 복술도 없다. 이렇게 자기가 저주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을 밝혀줍니다. 그러자 다시 다섯 번째 요청을 발락이 발람에게 하게 되는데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러 다시 한번 발람에게 요구하게 되고, 발람이 이십사 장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천막 친 것을 보는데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는지라 그랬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브올산에 올라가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막 친 것을 보고 다시 저주의 어떤 선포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보고 예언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자, 오 절에 보면 야곱이여 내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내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물가의 백향목과도 같다. 칠 절에 보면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라. 그러면서 구 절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또 복을 내립니다. 그랬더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같이 세 번이나 축복했다. 그러면서 다시 발람 한테 요구를 하니까 발람이 발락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할 것이다. 십사 절에 보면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라. 그러면서 예언하기를. 십칠 절에 보면 한 별이, 별은 여기서 통치자, 넓은 의미에서 보면 메시아까지도 볼 수 있는데 야곱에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나와서 에돔, 십팔 절에 에돔, 세일, 십구 절에 보면 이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겠고, 이십 절에 보면 아말렉을, 이십일 절에 보면 겐 족속을 전부 다 앗수르의 포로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또 예언하기를 이십사 절에 보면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 주변 국가들의 멸망을 다 선포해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제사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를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살고 있는 이 복술과 거짓 선지자인 한 사람이, 한 선지자가 어떤 그 방법은 취하였으나 내용이 저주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게 이제 실패로 돌아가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이십오 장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인 싯딤으로 가게 됩니다. 싯딤. 이제 마지막 거점지인데 모압 평지 싯딤에서 있더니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 그랬습니다. 자, 어떻게 음행이 벌어졌는고 보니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청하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도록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랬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가 거기에 가담했고 그 사람들을 목매어 달라, 즉 목매어 달았다는 것은 저주를 상징하기 때문에 저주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재판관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오 절에 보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을 죽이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육 절에 보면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올 때에 한 사람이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본 비느하스가 이것을 보고 손에 창을 들고 가서 막사 안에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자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그때 염병이 그쳤는데 그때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다 그랬습니다. 이만 사천 명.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 싯딤에서 우상 숭배하다가 죽게 된 것입니다. 자, 뒤에 가보면 또 그 이야기가 나오니까 뒤에 보, 보기 전에 중간에 이 사건을 주도한 비느하스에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하나님의 분노로 분노하여 하나님의 질투하심을 알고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랬습니다. 이 평화의 언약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제사장의 계승을 계속 자손들에게 그 위임하는 그런 어떤 복을 주겠다. 그래서 후손에게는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직분의 언약이다. 이렇게 기록해 두었습니다. 자, 중요한 게 여기서 나오는데, 자, 아론이 있고 이 아론에 엘르아살이 있고 그리고 이다말이 있습니다. 자, 이 엘르아살의 아들이 비느하스고 나중에 이 비느하스 계열이 사독이 됩니다. 사독. 그래서 어, 다윗 왕 때 제사장이 사독이었고 이 사독의 후손들이 사두개인이 됩니다. 사두개인. 자, 이다말은 사무엘의 스승인 어, 바로 그 엘리 제사장이 되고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 바로 그 아비아달입니다. 아비아달. 자, 아비아달인데 재밌는 게 뭐냐면 사독은 솔로몬을 지지하고 아비아달은 아도니야를 지지하게 되는데 이 차 왕자의 란 때 일 차 왕자는 압살롬이 있고 이 차 왕자의 난은 아도니야가 주도했는데 이때 이 아비아달이 이다말의 엘리의 후손인 아비아달이 아도니야를 돕다가 아나돗으로 쫓겨나게 되어지고, 그때부터 두 명의 대제사장이 있었는데 이제 사독으로 통일이 되면서 이 제사장의 어떤 그 비느하스 계열의 제사장들이 독점을 하게 되어지고, 이 독점을 하면서 사두개인들이 등장하게 되어지고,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지배계급 성직자로 등장하게 되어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비느하스 때 생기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복으로 주어졌는데 결국은 결과는 뭐냐면 사두개인이라는 집단을 만들어서 결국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결국은 폐인의 원인도 이 사두개인들로부터 시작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사장을 평화의 언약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중재 역할을 해주는 역할로 이 직분을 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재미있는 것은 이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이만 사천 명이 누가 많았을까 보면 뒤에 보면 십사 절에 시므온의 조상의 가문 중에 지도자였고, 그리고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인데, 이 미디안 여인과 시므온 가문의 남자가 예, 대표적인 사람으로 등장을 하게 되어지는데, 중요한 건 시므온 지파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는 겁니다. 자, 일 차 우리가 인구조사를 시내산에서 했었을 때 유다 백성들이 제일 수가 많고 므낫세 백성들의 수가 제일 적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이 차 보면 유다 백성들이 제일 수가 많고 시므온 백성들이 수가 제일 적습니다. 일 차 때하고 이 차 때 달라지는 것이 뭐냐면 바로 백성의 숫자가 달라지는데, 이 싯딤, 싯딤에서 이만 사천 명이 죽었는데 시므온 백성들이 제일 많이 가서 음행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수가 엄청나게 줄어들어서 나중에 이 줄어든 싯딤 음행으로 인해서 줄어든 숫자 때문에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그래서 이 사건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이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것을 주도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발람 선지자가 이것을 계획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해서 안 되니까 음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는 제안을 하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많이 죽게 되어지는 역할을 이 발람 선지자가 하게 되었다라고 보면 되고, 뒤에 가면 삼십일 장에 이 발람 선지자에게 화가 나서 이제 모세가 보복하는 장면이 등장하게 되어지고, 결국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 사건을 설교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싯딤이라고 하는 곳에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 사건도 맞이하게 됐지만 결국은 여기에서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준비까지 다 하게 되어지고, 결국은 이 싯딤에서 받은 상처가 그들에게 엄청난 큰 타격을 주었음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